안녕하세요, 김알밥입니다. 5월달에도 역시 4월달처럼 가계부를 준비했는데요. 가계부에 투자에 뭐를 썼는지 좀 궁금해한다고 해서 오늘은 최대한 알려드릴 수 있을 만큼까지만 준비를 해왔습니다. 다들 5월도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네요. 요즘에는 진짜 숨만 쉬거든요. 근데 돈이 많이 나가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 실제로 돈도 많이 썼고요. 점점 이제 절약과 멀어지고 있나 싶은 생각이 조금씩 들고 있습니다. 빠르게 5월달 가계부 한번 리뷰해보겠습니다. 그럼 고! 우선은 주거비용. 주거비용은 항상 똑같습니다. 중소기업 청년 대출을 받아서 전세 대출금으로 63,120원, 그리고 이번 달 공과금은 54,640원이 나왔습니다. 공과금 안에는 전기, 수도, 가스, 인터넷 이렇게 네 가지가 들어있고 이 정도면 뭐 나이스하죠. 가스비 대란 이후에 많이 좋아졌습니다. 가스비가 이번 달에는 10,000원 정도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꽤 살만해졌습니다. 주거비용은 이렇게 두 개 대략 10만 원 정도 나갔습니다. 자취하는 것 치고 굉장히 저렴한 금액이죠. 만족스럽습니다. 보험, 세금, 기타 이렇게 관련해서는 총 21만 2,674원이 나갔는데 왜 이렇게 많이 나갔냐? 제가 3.3을 이번 달에 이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3.3을 이용하면은 내가 환급받는 금액의 한 20% 이 정도로 이용료가 책정이 됩니다. 그래서 3.3 이용료로 82,371원을 썼는데 이걸 썼다고 표현을 해야 될지 덜 받았다고 생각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제 통장에서 일단 돈이 나갔으니까 돈 썼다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보험, 세금 21만 2,674원이 나갔습니다. 다음으로 교통비. 진짜 안 나갔나 봐요. 교통비는 12,500원이 나갔습니다. 사용한 횟수 보니까 한 10번 탔나? 왕복으로. 이번 달에 5번 외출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번에도 제가 알뜰 교통카드를 쓰고 싶은데 못 쓴다고 했잖아요. 12,500원 쓰는데 <laughs> 알뜰 교통카드 어떻게 씁니까? 교통비로 12,500원 나갔습니다. 그리고 정기구독. 이건 저도 잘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원래는 8,640원 정도가 나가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뭐 그러겠지 했는데 결제 수단이 한번 안 됐어요, 결제가. 그래서 제가 다시 결제를 했는데 갑자기 10,000원이 나가는 거예요. 왜 10,000원이 나가지? 하고 그냥 일단 두고 있습니다. 괴리감이 좀 느껴지긴 하는데 8,000원이나 10,000원이나 2,000원 정도는 그냥 괜찮지 않나, 1,500원? 이 정도까지는 뭐 넘어갈 수 있지 않나 생각해서 그냥 두고 있습니다. 제가 중요한 거는 프리미엄이 유지가 안 되는 거, 구독료로 빠져나간 것 같아서 그냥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식비는 86,120원이 나갔고요. 이번 달에 제가 보니까 또 장을 안 봤어요. 장을 봐야 됐고 보려고 계획도 했는데 여러 가지 사정과 체력에 대한 미스로 장을 못 봤습니다.
그냥 이것도 저번 달과 거의 똑같이 한 끼씩 먹다 보니까 이렇게 쌓였고요. 여기 안에 집밥에 대한 돈보다는 외식비가 대부분입니다. 외식도 몇 번 안 했는데 밖에서 한 번 먹으면 3, 4만 원 나가잖아요. 한 두 번 먹었나? 두 번 정도 먹었는데 86,120원이나 나갔습니다. 중요한 건 배달 음식을 안 먹었어요. 원래 잘 안 먹긴 하는데 그래도 보통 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시켜 먹는 것 같거든요. 배달 음식을 먹고 싶다는 욕구도 없었고 음식이 땡기는 날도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배달 음식을 안 먹었고 오로지 거의 외식비로만 86,120원이 나갔네요. 다음에는 카페. 카페는 22,600원이 나갔습니다. 카페 비용도 저번 달에 비해 좀 적나? 거의 비슷할 텐데 저번 달에는 앱테크해서 이제 카페 비용을 아낀다고 했는데 이번 달 초부터 도서관에 빠져갖고 제가 사는 데랑 원래 가던 도서관이 되게 멀거든요. 자전거로 한 30분? 멀고 언덕 위에 있어갖고 잘 안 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끔 가다가 다른 옆 동네에도 도서관이 있는데 거기가 지어진 지 한 2년 정도 됐거든요. 너무 깨끗하고 너무 화려하고 너무 좋은 거예요. 눈이 번쩍하면서 홀딱 반해갖고 이번 달에는 도서관을 좀 많이 갔습니다. 도서관이 진짜 좋더라고요. 조용하고 아무래도 공부하라고 일부러 만들어 둔 것 같은데 텀블러에 담겨있으면 음료 출입도 가능을 해서 저는 집에서 이렇게 물을 싸갔습니다. 일을 하려고 카페를 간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친구 만나서 카페를 간다던가 아니면 그냥 외부에서 뭐 한 잔씩 먹는다던가 이런 식으로만 지출이 되고 평상시엔 잘 안 갔습니다. 그래서 22,600원 정도가 나갔다. 그리고 경조사. 와, 5월은 경조사의 달이잖아요. 근데 이것도 저랑 비슷한 환경에 있는 분하고 비교를 하면은 그렇게 많이 쓴 건 아니지만 어쨌든 부모님 선물로 20만 7,130원을 썼습니다. 이번 달에는 이 경조사비를 메꾸기 위해서 더 열심히 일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강아지 비용은 10만 2,500원이 나갔는데 얘도 나름 결과적으로만 보면은 절약을 했다고 볼 수 있죠. 강아지 약값이 한 달에 거의 한 10만 원 정도씩 나가는데 제가 다니는 동물병원이 지역화폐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역화폐에서는 소상공인의 가게에 많이 가서 쓰라 약간 이런 취지가 있어갖고 지역화폐를 충전해서 쓰면은 우리가 그 충전 금액의 10%를 인센티브로 주겠다. 10만 원을 충전하고 10,000원을 인센티브로 받아서 총 11만 원을 충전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은 10,000원 정도 세이브한 거죠, 약값을. 세이브 안 했다고 해도 1년 동안 지역화폐를 계속 쓴다고 하면은 12만 원 정도. 저는 이제 10만 원씩 충전을 하니까 12만 원 정도 세이브가 되는 건데 그러면 약값 한 번 정도는 공짜로 받을 수 있는 거죠. 지역화폐를 이용할 수 있는 지역에 계시면은 지역화폐 이벤트 하는 거 잘 보시고 한번 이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뭐 대형 프랜차이즈, 대형 슈퍼 이런 거는 거의 안 될 가능성이 높아갖고 동네 빵집 그런 데에 자주 가시면은 가맹점인지 찾아보시고 지역화폐 충전해서 사용해보시는 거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거의 마지막 불필요 지출. 이번 달 불필요 지출은 13,700원인데 이게 또 돈으로 따지면 되게 적은 금액이잖아요. 근데 여기 전부가 아이스크림 비용입니다. 이번 달에 아이스크림 할인점 가서 아이스크림을 진짜 많이 먹었어요. 한 번에 막 우다다다 사온 게 아니라 산책하다가 집 가는 길에 하나 먹고 운동하고 와서 집 가는 길에 하나 먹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돈을 꽤 많이 썼더라고요. 모아보니까 500, 600원씩 쓴 줄 알았는데 모아보니까 13,000원이 되더라고. 그래서 돈이 뭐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버릇이 잘못 들은 것 같아요. 안 되겠다, 좀 줄여야겠다라는 생각이 5월달에 들었습니다. 6월달에는 아이스크림 할인점을 조금만 가기로 하겠습니다. 아예 안 간다는 건 보장을 못 드리겠어요. 조금만 가겠습니다. 그래서 총 생활비로는 77만 2,480원을 사용했네요. 저번 달에는 한 50만 원 나왔잖아요. 지출이 큰 이유가 일단 어버이날 선물도 있고 그 다음에 3.3 이용료도 있어갖고 평소보다 30만 원 정도는 더 나간 것 같습니다. 매달 이런 건 아니니까 가끔씩 발생되는 비용 정도는 어떻게든 꾸역꾸역 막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서 그렇게까지 잘못 살았다? 아니, 잘못 살았다는 좀 심한가? 조금 덜 열심히 살았다 이 정도 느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생활비는 한 대략 7, 80만 원 정도 썼다. 그리고 이제 투자 비용. 여러분들이 조금 궁금해하셨던 투자 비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번 달에 거의 400만 원을 썼나요? 투자 비용으로. 뭐 그렇게 썼다고 했는데 저번 달에는 이걸 이제 다 회수할 수 있다라는 전제가 깔려 있어서 그렇게 막 타격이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 달에는 회수를 할 수도 있고 회수를 못 할 수도 있다. 진짜 투자 개념으로 쓴 게 많아갖고 지출이 좀 큽니다. 일단은 제가 투자로 보고 있는 활동들이 유튜브, 인스타그램, 그 외에 관련된 활동 이렇게 투자 비용으로 거의 씁니다. 저축이나 주식 투자 이런 건 아니고 본업에 대한 투자금을 얼마나 썼는지 그걸 한번 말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유튜브 촬영용 마이크를 구매했습니다. 느껴질 수 있는데 지금 목소리가 굉장히 또렷하게 잘 들리지 않나요? 여기 보시면은 마이크가 달려있거든요. 이거를 샀습니다. 이거를 촬영하려고 산 건 아니고 강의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강의 준비하면서 마이크가 필요하겠구나 싶어서 엄청 크게 고민한 끝에 샀습니다. 왜 크게 고민했냐면 제가 이제 일상 브이로그를 많이 찍잖아요. 그래서 굳이 마이크가 많이 필요 없거든요. 이런 영상을 찍지 않는 이상. 영상에 쓰인다고만 따지면 진짜 굳이 굳이 지출 비용인데 강의 퀄리티를 위해서 샀는데 강의가 여러 가지 사정으로 하지 못했습니다. 아마 다음 달에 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예, 쓰지 못했습니다. 제대로. 그래서 <laughs> 마이크를 20만 원짜리를 샀고요. 마이크 요겁니다. 발상 마이크. 마이크 치고 그렇게 비싼 금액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금액적으로는 나에게 좀 부담스러웠다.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음질이 깔끔하니까 편집하기도 되게 좋고 전체적으로 좀 퀄리티가 높아진 기분이 들어갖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만큼 뽕을 뽑으면 되니까요. 그리고 이거 이제 방송 장비인데 캡처보드를 샀습니다. 이제 캡처보드도 원래 엄청 비싸요. 거의 20만 원 정도가 스타트 라인인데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이 마이크로 이미 20을 썼는데 캡처보드로도 20을 쓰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싶어갖고 캡처보드는 엄청 저렴한 걸 샀습니다. 캡처보드는 이렇게 조그맣게 생겼어요. 요거를 샀습니다. 테스트용으로 샀는데 결국엔 잘 쓰지 못했고요. 그래서 아, 싼 거 사서 다행이다. 제가 원래 사용하려던 그 용도가 아니라 게임기 같은 거 있잖아요. 게임기 뭐 스위치 같은 거 연결해서 컴퓨터 화면으로 스위치 화면을 띄워주는 그런 역할로 많이 쓰는 건데 결국에는 이거를 못 썼지만 저렴하기 때문에 막 그렇게까지 타격이 크진 않았습니다. 마이크도 비싼 만큼 잘 쓰고 있어서 다행이고, 그 다음에 라이브 방송을 위해서 이것도 다이소에서 사왔어요. 이거 보이시나? HDMI 선이라는 겁니다. TV랑 연결하는 선 있잖아요. 제 계획이 안 쓰는 카메라를 방송용 카메라로 사용을 하자 해서 캡처보드도 사고 선도 샀던 건데 결국에는 잘 되지 않아갖고 그냥 이제 공중분해가 된 거죠, 돈이. 요거는 5,000원, 다이소에서 5,000원 주고 샀고 언젠간 쓰겠죠? 언젠간. 그래서 유튜브는 이렇게 마이크, 캡처보드, 선 23만 원 정도 썼네요. 이거는 좀 말할까 말까 좀 고민을 했는데 생각지도 못한 일일 수도 있어요. 제가 이제 인스타에서도 많이 뭔가 하잖아요. 원래는 저도 그냥 내추럴로 그냥 올리고 이제 반응 없고 요게 주였는데 최근에 인스타가 진짜 너무 힘들어졌어요. 내 콘텐츠를 올려도 봐주는 사람을 찾기가 너무 어려워. 평소에는 요만큼이 나왔는데 요즘에는 요만큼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노출 수 같은 게 너무 힘들고 내가 콘텐츠 만드는 시간은 들어가는데 다시 나한테 들어오는 게 없으니까 너무 힘들어서 고민 고민하다가 광고를 좀 돌렸습니다. 인스타 광고를 좀 돌렸고 소소하게 한 30만 원 정도 돌리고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돌리니까 효과가 좋다. 원래 인스타 광고도 다 효과가 좋은 게 아니거든요. 여러 가지가 다 잘 맞아야 되는데 다행히 제가 생각했던 반응과 그런 게 잘 나와갖고 돈이 아깝지 않게 광고비를 잘 썼습니다. 인스타 광고비 한 30만 원 정도 썼다. 여러분들이 실망하실 수 있어요. 난 실망 안 했는데 왜 실망을 해요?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콘텐츠가 좋아서 팔로워가 늘고 이런 줄 알았는데 돈 써서 만든 거였어요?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저 인스타 광고를 지금 두 번째인가 세 번째밖에 돌려보지 않았어요. 진짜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이건 이제 SNS 해보신 분들은 공감하실 수 있는데 평소에 그 좋아요와 이런 공감 수가 적어지면은 굉장히 스트레스가 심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제 밥줄이니까 약간 사업이죠. 사업이 망해가는 기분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투자를 한 겁니다. 너무 날강도 같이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고 그냥 저도 살기 위해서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좀 말하기 어려운 거, 말하기 어려운 투자 비용은 대략 35만 원 정도 썼습니다. 왜 말하기 어렵냐? 왜 말하기 어렵습니다. 저도 이제 비밀이라는 게 있잖아요. 전부 다 공개해버리면 비밀이 없는 사람이 되니까 하나쯤은 제 비밀로 간직해두려고 비밀하겠습니다. 나중에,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총 투자 비용으로는 84만 4,980원을 썼네요. 와, 내 생활비보다 투자금이 더 커. 투자 비용이긴 한데 투자라는 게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반응이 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막 그렇게 편하진 않아. 어쨌든 내 돈이 그만큼 나간 거니까 다음에 그만큼 그 배로 더 번다고 해도 조금 마음에 불편함이 있지만 그래도 후회하지는 않는다. 괜찮다. 뭐 이 정도 쓸 수 있지. 마인드 컨트롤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5월 달에는 생활비로 77만 2,480원, 투자 비용으로 84만 4,980원 이렇게 사용을 해서 5월 달에 총 지출 금액은 161만 7,460원입니다. 오, 내가 직장 다니면서 이렇게 썼으면 파산을 했을 것 같아요. 많이 쓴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러 가지 다 생각을 해보고 나름대로 엄청 신중하게 결정하고 투자하고 쓴 거니까 괜찮습니다. 조금의 확신이 있는 거죠. 아, 내가 투자한 만큼 회수할 수 있다는 그 능력이 있다. 스스로 계속 마인드 컨트롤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한 160만 원 정도가 나갔습니다. 불과 한 6개월, 7개월 전 가계부랑 비교해도 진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때는 진짜 거의 투자를 안 했죠. 그냥 있는 거 그대로 쓰고 없으면 없는 대로 그냥 살고 지내다 보니까 생각이 또 바뀌고 이러는 것 같더라고요. 같은 노동 대비 큰 효과를 얻어야 되니까 그거를 바라보면서 자꾸 투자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반성 한마디 하자면은 아이스크림을 <laughs> 줄이자. 5월의 가계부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괜찮기도 하고 약간 복잡한 마음이 들지만 6월 달에는 모르겠습니다. 마음이 아픈 지출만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수입 관련해서는 저도 공개를 하고 싶지 않아요. 사실 하고 싶지 않습니다. 수입 공개는. 공개를 하면 좋겠지만 여러 가지 저에게 오는 리스크와 아까도 말했지만 비밀 하나쯤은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게 살다 보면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저렇게 될 수도 있는데 다 공개를 하잖아요. 그러면 나도 스트레스 받아. 공개하는 거에 대해 되게 스트레스를 받고 여러분도 뭐가 하나 잘 안 맞았어. 뭔가 서로 아다리가 안 맞아. 그러면은 왜 이러는 거야? 그럴 수도 있잖아요. 여러 가지 이유로 제가 번 거는 말해드리기 어렵지만 쓴 거는 여기까지는 말해줄 수 있다라는 게 저희 가계부였습니다. 다음 달에도 또 볼 수 있었으면 좋겠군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다음 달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파이어족을 꿈꾸는 김알밥이었습니다. 알바!